크흠, 저를 소개할게요. 저는 코리안 쇼트헤어로 태어난 고양이고요. 저는 리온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어요. 글쎄 세상에 태어난 지는 벌써 3살인디 주인님의 전 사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새로운 집사님을 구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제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에요. 단지 말이 좀 느리고 소심해가지고 표현을 제대로 못한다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저를 만지지만 저도 이게 물론 좋지만 아직은 제가 마음을 열지 못했어요. 미안해요. 제가 속마음은 진짜 따뜻한 고양인데 표현을 아직까지 못하겠네요. 하지만 항상 이렇지는 않고요. 저를 데려가셔서 일주일 정도 키워보시면 제가 마음을 열면 그때 이제 주인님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 마음껏 진짜 마음껏 애정공세 뿜뿜 해드릴게요. 아셨죠?